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멀리까지 갈 수도 있고 신나게 놀 수도 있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소리를 듣고 어떤 건지 맞춰볼까요? 정답을 알아도 다른 친구들을 위해 마음속으로만 생각해봐요. 지금부터 소리를 들려줄게요. 다음 소리도 들어볼까요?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정답을 말해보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맞아요. 정답은 자전거랍니다. 우리 친구들은 자전거를 타본 적이 있나요? 타본 적이 있는 친구들은 자전거를 탈 때 어떤 기분이 들었는지 자유롭게 말해볼까요? 자전거를 탈 때 위험했거나 다친 적이 있나요? 우리 함께 네이피의 이야기를 들어봐요.
아싸! 오늘은 자전거 타는 날이다.
네이파, 자전거를 탈 땐 항상 조심하는 거 잊지 마.
네, 엄마, 그럴게요. 야호, 나는 자전거 타는 날이 제일 좋아. 엄마, 나 잘 타죠? 멍이야, 너도 심심하지? 엄마, 저 멍이 산책 좀 시켜주고 올게요.
어디 멀리 가지 말고 조심해서 다녀오렴.
물론이죠, 엄마. 멍이야, 같이 가자. <laughs> 바람이 시원해. 내가 이래서 자전거를 좋아한다니까. 휴, 힘들다. 어? 짹짹아, 안녕? 어? 짹짹이 너도 자전거 타고 싶어? 응?
아, 짹짹이 너에게는 날개가 있어서 자전거가 필요 없다는 뜻이구나. 응? 무슨 할 말 있어? 머리? 아, 혹시 자전거 헬멧 말이야? <laughs> 알았어, 짹짹아. 자전거를 탈 땐 헬멧 쓰는 걸 잊지 않을게. 고마워, 짹짹아. 멍이야, 엄마가 기다리시겠다. 우리 이제 엄마가 있는 곳으로 어서 가자. 야호, 신난다. 아, 고양이. 어, 으, 으. 휴, 두 손을 꼭 잡고 타서 다행이야. 다칠 뻔했어. 멍이야, 넌 괜찮아? 멍. 어서 가자. 이런, 너무 늦어버렸어. 엄마가 걱정하시겠는걸? 속도를 내야겠어. 멍이야, 오고 있어? 어! 으아! 아!
네이파, 괜찮니?
네, 안전모와 보호장구들 덕분에 많이 다치지 않았어요.
다행이구나. 어서 병원에 가자.
네이파, 얼굴에 상처가 있어. 괜찮아? 응, 괜찮아. 어제 자전거를 타다가 넘어졌거든. 안전모와 보호장구 덕분에 크게 다칠 뻔한 걸 막을 수 있었지 뭐야. 어? 나도 어제 자전거를 탔었는데.
플리파, 무슨 일 있었어? 표정이 안 좋아 보여.
사실 나는 어제 집 근처에서 탔었는데 골목에서 갑자기 차가 나와서 다칠 뻔했어. 그걸 보신 엄마한테 엄청나게 야단 맞았거든. 정말 큰일 날 뻔했구나.
정말 큰일 날 뻔했구나. 선생님이 자전거는 꼭 공원이나 자전거 전용 도로 표지판이 있는 곳에서 타야 안전하다고 하셨잖아. 다음부턴 그러지 마.
나도 알고 있었는데 어쩌다 보니. 선생님께 자전거를 안전하게 타는 법을 여쭤보는 건 어때?
좋아.
좋아.
지금부터 선생님이 자전거를 안전하게 타는 방법에 대해 알려줄게요.
먼저 바른 자세로 자전거를 타야 해요. 그래야 넘어지지 않고 안전하게 탈 수 있어요. 만약 엉뚱한 자세로 타면 균형을 잡기 어렵고 다칠 수도 있답니다.
바른 자세로 자전거를 탄다.
또 자전거를 타면서 위험한 행동은 하지 않기로 해요. 너무 빠른 속도로 타거나 한 손으로 타는 행동은 절대 금지예요.
위험한 행동은 하지 않는다.
그리고 밤이나 날씨가 안 좋을 때는 자전거를 타지 않아야 해요. 앞이 잘 안 보여서 다칠 수 있답니다.
밤이나 날씨가 안 좋을 때는 자전거를 타지 않는다.
마지막으로 자전거는 꼭 공원이나 자전거 전용 도로 표지판이 있는 곳에서 타야 안전하답니다. 그러니 교통 표지판을 미리 익혀두는 게 중요하겠죠?
네, 선생님. 교통 표지판을 미리 익혀둔다.
자전거를 안전하게 타는 법, 이제 잘 알겠나요?
네, 자전거를 바른 자세로 타야 하고 위험한 행동을 해서는 안 돼요.
밤이나 날씨가 안 좋을 때는 자전거를 타지 않는다.
공원이나 자전거 전용 도로 표지판이 있는 곳에서만 자전거를 탈게요. <laughs>
안전하게 자전거를 타는 방법, 잘 알았나요? 다음 그림을 보고 어린이가 자전거를 안전하게 타고 있는지 이야기해 볼까요? 남자아이가 내리막길에서 속도를 내며 자전거를 타고 있네요. 안전할까요? 친구들과 선생님에게 자신의 생각을 말하고 그 이유도 설명해 볼까요? 맞아요. 내리막길에서 속도를 내며 자전거를 타는 건 정말 위험한 행동이죠? 자전거는 자전거 전용 도로, 공원이나 놀이터, 평평한 길에서 타는 것이 안전하답니다. 다음 사진을 볼까요? 남자 어린이가 자전거를 타고 있네요. 안전한 방법일까요?
네, 위험한 행동이에요. 자전거를 탈 때는 핸들을 어떻게 잡아야 할까요? 자전거를 탈 때는 반드시 핸들을 두 손으로 꼭 잡고 타야 해요. 또한 보호장구도 꼭 착용해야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